구자억 목사와 함께하는 트롯 찬양교실. Are you ready? 얼쑤! 잘한다! 찬양하며 살다 갑시다. 이래도 한 세상 저래도 한 세상 찬양하며 살다 갑시다. 네, 사랑하는 우리 경향교회 시니어스쿨 성도님들 이렇게 만나 뵙게 돼서 참 큰 영광이고 행복입니다. 저는 뽕짝으로 찬양하는 뽕짝 목사 구자억 목사 인사드리겠습니다. 네, 오늘은요 구자억 목사의 트롯 찬양교실 서울 강서구에 위치한 한 교회에 왔는데요. 여기는 어느 교회입니까? 다시 한번 안 들려요. 어느 교회? 네, 맞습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가득한 교회. 아무도 아멘 안 하시네. 하나님의 은혜가 가득한 교회. 하나님의 기쁨이 충만한 교회. 네, 우리 경향교회 왔는데요. 경향교회 중에서도 저희는 지금 경향교회 시니어 스쿨 성도님들과 함께 자리하고 있습니다. 저는 그래서 시니어 스쿨이라 그래가지고요, 좀 연세가 있으신 분들이 계시는 줄 알았어요. 근데 보니까 주니어 스쿨이야. <laughs> 어? 아니, 다 주니어만 모아놓고 무슨 시니어 스쿨이야. 근데 어찌됐든 또 시니어 스쿨이라 하시니까 경향교회 시니어 스쿨 성도님들과 다 함께 찬양해봤으면 좋겠습니다. 주와 같이 길 가는 것 즐거운 일 아닌가. 우리 주님 걸어가신 발자취를 밟겠네. 한 걸음 한 걸음 한 걸음 주 예수와 함께 날마다 날마다 우리 걸어가리. 어린아이 같은 우리 미련하고 약하나 주의 손에 이끌리며 생명길로 가겠. 한 걸음 한 걸음 한 걸음 주 예수와 함께 날마다 날마다 우리 걸어가. 주의 친절한 주의 친절한 발에 안기세 우리 마음이 평안하리니 항상 기쁘고 복이 되겠네. 영원하신 주의 발에 주의 발에 그 크신 발에 안기세 주의 발에 영원하신 발에 안기세. 할렐루야! 제가요, 이 시편 말씀을 참 좋아해요. 저는 그래서 아침마다 시편 말씀을 꼭 두세 편씩 제가 이렇게 묵상을 하거든요. 근데 시편 말씀에 참 많이 나오는 말씀이 있어요. 무슨 말씀이냐면 춤추며 찬양하라. 근데 제가 이제 교회들을 많이 다니잖아요. 춤추는 교회들이 잘 없어. 근데 성경엔 춤추라고 써 있어. 그래가지고 참 제가 이제 춤을 좀 이제 우리 교회에서 많이 춰보려고 춤을 배우러 갔는데요. 어려워. 너무 어려워. 근데 한국의 춤은 안 어려워. 손만 이렇게 딱 들고 있어도 이게 왠지 모르게 춤 같잖아. 아니 그래요 안 그래요? 한번 딱 보세요. 그리고 여기서 그냥 이렇게만 딱 해줘도 뭔가 이 한국적인 딱 춤이 된단 말이에요. 그래가지고 이 시간에 우리 경향교회 시니어 스쿨 우리 성도님들과 함께 다 같이 덩실덩실 춤추면서 우리 하나님 찬양해 봤으면 좋겠거든요. 예수님이 좋은 걸 어떡합니까? 예수님이 좋은 걸 어떡합니까? 세상에 어떤 것도 비길 수 없네. 예수님이 좋은 걸 어떡합니까? 제가 오늘 근데 이 경향교회 딱 오면서요, 긴급 제보가 들어왔어요. 우리 경향교회 오면은 이분을 꼭 만나고 가셔야 된대. 이분을 안 만나고 가는 거는 앙꼬 없는 찐빵 먹는 거랑 똑같다는 거예요. 아, 도대체 어떤 분이시길래 왜 이분을 꼭 만나라고 하시나. 우리 박현준 전도사님 앞으로 모시겠습니다. 네. 아유, 우리 박 전도사님 나오시니까 그냥 다들 얼굴에 웃음꽃이 활짝활짝 피셨어요. 아니, 이렇게 좀 많이 사랑을 좀 받으시나 봐요, 전도사님이.
감사하게도 많이 예뻐해 주시더라고요. <laughs>
그러니까. 아니, <laughs> 근데 우리 전도사님 얼굴이 약간 빨개지셨는데. 아, 경향교회 시니어 스쿨의 비타민 같은, 아, 참 그런 전도사님이신데, 우리 전도사님 그래도 이왕 나오셨으니까 경향교회 시니어 스쿨은 이렇다. 참 이래서 좋다.
우리 경향 시니어 스쿨 참 좋습니다. 참 좋은데 <laughs> 저희는 수요일 주일마다 모이는데 프로그램이 정말 다채롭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수요일에 오시면은 예배와 찬양 시간이 있고요.
건강, 경제, 인간관계 등등 예술까지도 다양한 특강과 또 특별 활동들이 준비가 되어 있고요. 우리 지역의 어르신들도 다 같이 참여가 가능하시니까요. 보시고 언제든지 방문해 주시면은 저희와 함께 즐거운 시간을 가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 그렇군요. 참 우리 경향교회 시니어스쿨 참 좋아! <laughs> 구자억 목사의 트롯! 오늘 우리 경향교회 시니어 스쿨 성도님들과 함께 배워볼 찬양의 제목은 바로 뭐가 났어요? 살판났네, 살판났네. 제가 이 찬양을 왜 썼냐면 제가 그 5일장 하는 데를 갔어요. 갔는데 5일장이다 보니까 거기서 막 이렇게 잔치도 여시고 누가 와서 노래도 하고 막 쇼도 하고 하는데 거기서 사람들이 살판났네, 살판났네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데 제 마음이 한켠이 좀 짠하더라고. 왜냐하면 그분들이 예수님을 모르는 사람들이요. 하는 걸 보니까. 그 진짜 살판은 어디서 났냐? 주님 안에서 난 거예요. 아멘이십니까? 진짜 살판은 우리 예수님 덕분에 난 거죠. 그래서 여러분 가사를 한번 딱 보시면은 뭐로 살판이 났어요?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어. 그래서 살판 났네. 여러분 그래서 이 복음을 싹 담아서 이 믿지 않는 분들에게 진짜 살판은 세상에서 놀고 먹는 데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예수님 안에서 진짜 살판 났습니다 라고 하는 그 마음을 담아서 바로 쓴 노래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 노래 일단 어떤 노래인지 한번 들어보시겠습니다. 살판 났네, 살판 났어, 은혜로 살판이 났네. 경사로다, 경사로다, 이 기쁜 소식을 들어보시오. 하나님이 인간이 되셔 십자가에 죽으심으로 죄로 죽을 우리가 새 삶을 얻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서 이 어찌 기쁜 소식 아니요 우리 어찌 춤추지 않을 소냐. 살판났네 살판났어 은혜로 벌어진 살리는 판이로다. 네. 노래가 어때요? 듣기 어떠세요? 듣기 괜찮으세요? 자, 그럼 이 노래 배워보셔도 되겠습니까? 알겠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 제가 노래를 일단 알려드리면서 거기서 포인트 짚어보고 한번 해볼게요. 자, 살판났네 살판났어 은혜로 살판이 났네. 자, 다 같이 살판났네 살판났네 살판났어 은혜로 살판이 났네. 우리 성도님들만 살판났네. 둘, 셋, 헤이! 은혜로 살판이 났네. 자, 여기에 바로 포인트가 나와요. 이 두 번째 살, 이게 포인트예요. 자, 포인트 number one, 첫 번째 포인트 살판났네. 지금 우리가 배우는 거는 트로트입니다. 그러니까 이거를 살판났네 살판났어 이렇게 부르면 안 되는 거예요. 왜냐면 이거 트로트니까. 그래서 어떻게 하냐, 이 두 번째 느낌이 탁 실려야 돼. 살판났네 했다가도 두 번째는 살판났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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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느낌이 들어가야 된다. 경사로다 경사로다 이 기쁜 소식을 들어보시오. 하나님이 인간이 되셔 십자가에 죽으심으로 죄로 죽을 우리가 새 삶을 얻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소. 자, 여기서 포인트가 있습니다. 자, 요게 포인트 2입니다. 두 번째 포인트예요. 하나님이 인간이 되셔. 하나님이 트로트의 생명이 뭐예요? 트로트의 생명. 꺾기. 맞아요, 꺾기. 꺾어줘야 되는데 어디서 꺾냐? 아무 데서나 꺾으면 안 돼요. 트로트라 그래가지고 아무 데서나 꺾으면 안 된다. 하나님이 인간이 되셔. 애절해지잖아요, 그죠? 여러분 생각해보세요. 저는 이런 문구를 볼 때마다 제가 트로트 찬양은 제가 다 작사 작곡을 해요. 여러분 아무도 안 놀라시는데, 안 놀라시는 여러분 보면서 제가 지금 깜짝 놀래. 아, 진짜요. 여러분 트로트 찬양을 작사 작곡을 제가 다 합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 저작권 협회에 한 100곡 정도 넘게 있어요. 이번엔 놀라시네. <laughs> 근데 제 노래 가사 중에 제일 많이 나오는 게 뭐냐? 바로 이거예요. 하나님이 인간이 되셔서 십자가에 죽으심으로 우리의 죄의 문제를 해결하셨다. 물론 조금 조금씩은 말이 달라지는데 저는 항상 이걸, 아니 어떻게 하나님이 인간이 되셔? 아니 하나님이 인간이 되시면 얼마나 불편하실 거예요. 아니 그냥 하늘에 계시면 되는데 이 세상에 오셔서 인간 되시면 감기도 걸리시고 땀도 나시고, 근데 그걸 다 감당하신 거예요. 왜? 우리를 사랑하시니까. 아멘이십니까? 그래서 이거 볼 때마다 마음이 뭉클해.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 포인트가 딱 들어가야 되는데 애절한 포인트가 들어갑니다. 그래서 인간 꺾어주는 게 다가 아니라 인간이 되셔. 아니 애절하신데 왜 웃으셔? 자, 이게 애절한 포인트 되셔, 이게 나와야 돼. 근데 이제 이거는 제가 양보할 수 없는 거예요. 이게 안 되면은 이제 집에를 못 가죠. 교회에 뭐 기도실이 있으면은 빨리 이불 갖다 달라고 주무셔야 되니까. 근데 이제부터는 쉬워요. 이제 이 어찌 기쁜 소식 아니요, 우리 어찌 춤추지 않을 소냐. 똑같아요. 이제 살판났네 살판났어, 은혜로 벌어진 살리는 판이로다. 마지막 세 번째 포인트입니다. 세 번째 포인트. 자, 여러분 여기서 지금 어떻게 끝나요? 우리 어찌 춤추지 않을 소냐. 근데 노래를 이렇게 해놓고 그 다음에 살판났네 이렇게 하면 안 돼. 아니 우리 어떻게 춤추지 않을 소냐 했으면 다음번에 내가 춤을 춰야 돼. 우리 어찌 춤추지 않을 소냐, 살판났네 살판났어, 은혜로 벌어진 살리는 판이로다.
그래서 오늘의 포인트 마지막으로 정리해드립니다. 자, 첫 번째 살판났네 하고 다음 살판났어. 살판났어. 여기에 힘을 실어서 해주는 것이 첫 번째 포인트. 자, 두 번째 포인트는 인간이 돼서 요거 해주셔야 되고, 마지막에는 우리 어찌 춤추지 않을 소냐. 세 번째 포인트, 춤추지 않을 소냐 살판났네. 춤을 덩실덩실 추면서 하는 거. 자, 여러분 요 포인트들 하나하나 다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서 세 번째에 참 우리 안경을 쓰신 젊은 형님이 오셨어요.
안녕하세요. 경향교회 은퇴장로 이성우입니다.
장로님 어떻게 이거 소화 가능하시겠죠?
부족하지만 한번 해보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살판났네. 자, 잠깐, 잠깐, 잠깐. 아니, 장로님 춤추다가 노래를, 춤만 추시고 노래를 안 하시면 어떡해. 1, 2, 3.
살판났네.
얼씨구 헤이.
살판났어.
하이. 은혜로 살판이 났네.
경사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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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경사로다. 땡. 우리 경향교회 시니어스쿨의 비타민이자 여러분들의 참 사랑을 듬뿍 받고 있는 우리 박현준 전사님 앞으로 모실 때 박수 주세요. 네. 또 우리 전사님 춤추는 거 보셨어요? 아니, 춤을 한 번도 어떻게 해. <laughs> 이따 여기 마지막에 춤, 제가 춤이 안 나오면은 과감하게 땡. 우리 어찌 춤추지 않을 소냐. 어시구!
살판났네 살판났어. 은혜로 벌어진 살리는 판이로다.
벌어진 살리는 판이로다. 박수! 아, 전사님 정말 잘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사실 이렇게 노래를 잠깐 배워가지고 이 앞에서 부른다는 게 이게 쉬운 게 아니거든요. 근데 우리 경향교회 시니어스쿨 성도님들은 다들 음악성이 뛰어나신 분들이에요. 그래가지고 이만큼 이제 소화를 하시는 겁니다. 자, 마지막으로 정말 살판났네는 이렇게 불러야 된다는 거 보여주고 싶다 하시는 분 마지막으로 계시면 희망자 한 분만 모시고 이제 마무리를 해야 됩니다. 자, 네.
목사님, 여기 검은 옷 입고 태극기 하고 싶대.
박수로 앞으로 모시겠습니다.
예, 경향교회 최대웅 집사입니다.
아, 반갑습니다. 근데 우리 집사님 나오실 때부터 딱 보니까 뭔가 우리 경향교회 시니어 스쿨의 좀 인기 스타신가 봐요. 그죠? 아, 그러시구나. 다 같이 박수로 청해 듣겠습니다. 살판났네
살판났어
살판났어
은혜로 살판이 났네.
헤이 경사로다
경사로다 경사로다 이 기쁜 소식을 들어보시오. 하나님이 인간이 되셔 십자가에 죽으심으로 죄로 직을 우리가 새 삶을 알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소. 이 기쁜 소식 아니여 우리 어찌 춤추지 않을 소냐.
얼쑤 좋다 지화자 좋다 살판났네
판났네 살판났네 살판났어. 은혜로 벌어진 성판이로다.
박수!
감사합니다.
박수 주세요. 아이고, 잘하셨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이 살판났네 이 노래 항상 기억하시면서 여러분, 하나님이 인간이 되셔서 이 땅 위에 오셔서 우리의 죄의 문제를 다 해결하시고 다시 부활하셨습니다. 주님이 살리신 이 살판, 주님의 은혜 안에서 늘 기쁨 가운데 누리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네, 그럼 여러분 마지막으로 구호 외치고 살판났네 우리 다 같이 불러보면서 오늘 이 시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구자억 목사의 트롯! 얼쑤 좋다 살판났네 살판났어 은혜로 살판이 났네. 경사로다 경사로다 이 기쁜 소식을 들어보시오. 하나님이 인간이 되셔 십자가에 죽으심으로 죄로 죽을 우리가 새 삶을 얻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어. 이 어찌 기쁜 소식 아니요. 우리 어찌 춤추지 않을 소냐. 얼쑤 살판났네 살판났어. 은혜로 벌어진 살리는 판이로다. 허이 아따 자네들 들었는가? 하나님이 인간이 되셔서 십자가에 죽으심으로 우리의 죄 문제를 해결하셨다네. 근데 그것이 끝이 아니요. 무덤 문은 열려있고 무덤 속은 비어있고 우리 주님 살아나셨네. 부활하셨네. 살판났네 살판났어. 은혜로 살판이 났네. 경사로다 경사로다. 이 기쁜 소식을 들어보시오. 하나님이 인간이 되셔 십자가에 죽으심으로 죄로 죽을 우리가 새 삶을 얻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서 이 어찌 기쁜 소식 아니요. 우리 어찌 춤추지 않을 소냐. 살판났네 살판났어. 은혜로 벌어진 살리는 판이로다. 살판났네 살판났어. 은혜로 벌어진 살리는 판이로다. 은혜로 벌어진 살리는 판이로다. 살판났네. 감사합니다.
이 프로그램은 여러분의 미디어 선교 후원으로 제작되었습니다. 선교는 사명, 후원은 동역. 당신도 복음을 전할 수 있습니다. 선교 후원 02-6333-1003번.